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스포티지 오 세대 차량이고요. 이 점 영 엘피지 트렌디 차량입니다. 요즘 스포티지 계속 길에서도 많이 보이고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 이 차는 정말 특이한 게 엘피지라는 점입니다. 자, 이십삼 년 유월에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주행거리가 삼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정말 중고차 상품성으로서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부에 누수 누유 없는 올양호 판정을 받았고요. 아직도 제조사 무상보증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이 차, 차량의 장점, 단점, 그리고 스포티지에 대해서 이제 고질병이라든지 체크포인트 등 이런저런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고객님, 오 분 도착이요? 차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어, 왜 그러지? 아, 안 돼! 코드 레드, 배터리 제로, 불선 준비! 자동차 방전에는 불스원 퀵 점프 스타터. 자, 이 차를 한 줄로 말하자면 패밀리 에스유브이 감성을 챙기면서 연료비 부담을 줄인 실속형이다. 그렇게 저는 어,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특히 엘피지 차량, 요즘 같은 시기에 출퇴근, 뭐 주말 패밀리카로 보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가솔린이냐 하이브리드냐 뭐 그런 대비 선택 포인트가 명확합니다. 유지비, 주행거리, 보증이 남은 차, 이 조합은 중고차에서도 꽤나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외관을 지금 제가 돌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색상 은색 계열, 그러니까 쥐색 계열이죠. 그래서 관리하기는 정말 수월한 편이고요. 실사용에 정말 때가 덜 타는 편인 색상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완전 무사고이고 패널 뭐 단차라든지 뭐 도장 상태 깔끔합니다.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뭐 휠 타이어 쪽도 다 보여드렸는데요. 이 정도면은 정말 A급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타이어도 보시면 자, 이 정도. 뒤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어도 지금 당장 교환할 필요 없이 그냥 이 차량은 바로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하나의 단점이 여기서 나옵니다. 실내인데요. 트렌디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좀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자, 이 스포티지는 이 실내에서 느껴지는 그 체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시야가 편하고 운전 자세가 안정적인 차량입니다. 두 번째로 이 열 공간과 트렁크 실사용이 정말 좋습니다. 패밀리카로도 충분한 차량이고요. 캠핑 차박까지 많이들 사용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삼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라서 어 뭐 시트 쪽이라든지 스티어링 휠 등 사용감이 과하지 않고요. 실내 컨디션 굉장히 깔끔합니다. 실내를 보여드린 김에 제가 상세 옵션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동 접이식 미러, 전자 파킹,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하이패스 시스템, 블랙박스, 다 이만큼 옵션이고요. 옵션이 굉장히 좀 적은 편입니다. 이 차량은 정말 실속형으로 옵션보다도 실용적인 거를 좀 찾는 분들에게 맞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는 중고 차량입니다. 자, 여기서 핵심 엘피지 왜 엘피지냐? 자, 가장 큰 이유는 유지비 부담입니다. 특히 출퇴근 거리가 있는 분들에게 차이가 그 체감이 되죠. 다만 엘피지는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 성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솔린 하이브리드처럼 뭐 치고 나가는 느낌보다 부드럽게 편안하게 조용하게 그냥 타는 그런 성격이 강하고요. 음, 이런 분들께 딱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연료비 신경을 쓰는 뭐 출퇴근하시는 분들, 급가속보다 안정적인 주행이 좋은 그런 뭐 패밀리카 뭐 그런 거, 또는 뭐 무조건 빠른 차보다 관리가 쉽고 편안한 차량, 뭐 그런 분들을 찾는 분께 맞는 차량입니다. 하부 상태 말씀드린 것처럼 누수누유 없는 올량호 판정됐고요. 뭐 엔진, 미션, 뭐 하부 쪽에 뭐 오일 맺힘이라든지 뭐 냉각수 라인 쪽에 뭐 그런 주변에 뭐 냉각수가 샜다는 그런 흔적이라든지 하체 부식류, 링크류, 소음 가능한 부위 뭐 그런데 부식이라든지 그런 게 전혀 없는, 정말 거기다가 제조사 무상 보증 기간까지 남아있는 이 중고차로서는 상품성이 너무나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사고에 대한 설명해 드릴 거 없이 성능 점검 기록부는 영상 후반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질병이나 무슨 이제 체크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요즘 차량들은 이제 전자장비 센서류 경고등 오작동 그런 이슈가 항상 끊임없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요즘 차들 센서가 많다 보니까 전방 뭐 주차 감지 센서, 뭐 차선 관련 보조 기능 뭐 그런 것들을 뭐 시동을 켜고 뭐 경고등 유무라든지 뭐 주행 테스트를 해봄으로써 뭐 꼼, 꼼꼼하게 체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체 잡소리 같은 건데요. 에스유브이는 특히 이제 노면을 더 타는 편이기 때문에 하체 소음 무늬가 간, 간간히 있습니다. 뭐 방지턱 넘을 때라든지 뭐 요철에서 테스트를 해보면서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게 좋고요. 실내 잡소리입니다. 신형차도 똑같이 실내 트림은 이제 조립을 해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미세한 잡소리에 민감하신 분들은 느낄 수가 있어요. 이건 개인차가 크지만 조용한 도로에서 음악을 끄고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엘피지 특성상 정비는 더 꼼꼼히 해야 하나요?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기본 점검만 잘하면 어렵지가 않습니다. 뭐 소모품 관리만 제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엘피지 차량 제가 설명드릴 때마다 항상 시동 걸고 파킹에서 알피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해봐라, 부조가 있는지 확인해봐라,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단점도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차의 단점은 이제 트렌디라는 등급이에요. 옵션을 좀 많이 찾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는 차량입니다. 두 번째, 엘피지는 이제 스포츠 주행보다는 편안한 주행, 그러니까 천천히 가는, 그러니까 치고 나가는 맛, 그런 걸 기대한다면 조금 기대치가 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트렁크 하부 공간 구조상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가 살짝 올라가 있습니다. 엘피지 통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고차는 이제 내가 원하는 용도에 맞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실속, 그리고 보증이 남아있다, 컨디션이다, 그걸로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매물이고요. 가격 또한 요즘 경차도 신차가 이천만 원이 넘는 시대지만 이 차량을 경차 금액에 살 수 있다, 그것도 하나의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삭모터스는 한자리에서 이십 년 넘게 쌓아온 경험과 자동차 진단평가사 일 급 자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고차 부분 최초로 정부에서 인정한 중고차 모범사업자로 선정된 만큼 믿고 안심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십삼 년식의 스포티지 엘피지 완전 무사고에 삼만 오천 킬로미터 일 인 신조, 하부에 누수누유도 없는 올양호 판정, 무상 보증기간까지 남아있는 차량. 스포티지를 찾는데 유지비는 싸면서 컨디션이 정말 좋은 중고차를 찾고 계신다면 이 조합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도 지금 이 스포티지 차량을 많이 매매를 해봤지만 엘피지는 처음이고요. 이 전국에 있는 우리 딜러 공유 프로그램을 보더라도 엘피지 차량이 열네 대밖에 검색이 안 돼요, 전국에. 그러니까 정말 많이 흔하지 않은 귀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이삭모터스는 저희 이삭모터스가 가지고 있는 차량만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하셔서 저희 이삭모터스에 있는 많은 중고차 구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스포티지였고요. 뭐 더 궁금하신 점은 위에는 연락처, 제 연락처니까 많은 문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좋은 차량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